오늘은 우리 셔츠 손목 부분에 덧단 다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보통 이제 손목에 이런 덧단이 패턴은 이렇게 뜨게 되어 있습니다. 자, 패턴이 떴으면은 원단에 자, 이 부분을 제가 이렇게 절개를 해놨습니다. 여기는 바이어스가 들어갈 거고 이 부분은 덧단이 들어갈 건데 제가 이렇게 절개를, 자, 가위를 이렇게 넣어서 요 부분 0.5cm 들어가, 완성선 여기입니다. 0.5cm 들어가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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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개를 시켜 놓은 게 이 부분입니다. 자, 덧단 만드는 방법은 원단이 있으면은 원단 뒤쪽에다가 2cm 폭으로, 자, 우리 이런 덧단 만들 때는 원단을 너무 정확하게 만들면 힘들어요. 조금 크게, 지금 이건 조금 많이 큰데, 자, 2cm 폭으로 그려놓고 그 다음에 다려줍니다. 다림질을 그쪽에다 그렸습니다. 그쪽에 사용할 그쪽에 그려서 다림질을 해놓고, 그 다음에 자, 처음에 잘라 가지고 정확하게 잘라 하면 어려워요. 조금 큰 듯이 잘라서 접어놓고 잘라내고 두 번 칠을 했습니다. 2cm 폭으로, 2cm 폭으로. 그 다음에 여기 한 번 더 접어 다려주고, 두 번 접었습니다. 한 번 접고 두 번 접고 세 번. 자, 세 번 접고 나서는 어떻게 하냐면은 들고 1cm 지점만 남기고 잘라주면 돼요. 자, 이렇게 하면은 마지막 접은 걸 이렇게 사이에 집어넣었어요. 집어넣으면은 항상 마지막 접은 것이 0.1cm 정도는 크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마지막 접은 게. 자, 이렇게 됐으면은 어떻게 마지막 접은 넓은 쪽을 밑에다 잡고 이렇게 저처럼 밑에 넓은 쪽이 밑쪽으로 가도록 두 개를 바늘을 딱 접어주세요. 그리고 덧단을 할 때도 너무 정확하게 길이를 하면 안 됩니다. 조금 크게 여유 분량이 있으면. 그 다음에 중간을 절개를 딱 시키고, 절개를 시키고 나서 손을 떼지 말고, 우리가 한쪽 양쪽에 있기 때문에 잘못하면 한쪽 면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손을 떼지 말고, 자, 잡은 상태에서 2 내지 2.5cm 정도로 가위를 가지고 그대로 절개를 시켜줄 겁니다. 제가 절개를 이렇게 시켜 놓고, 자, 시켜 놓고 나면 분리를 시켜도 돼요. 그러면 하나는 이쪽 게 되고 하나는 저쪽 게 되기 때문에 잘못하면은 한쪽으로 한쪽 방향만 나오게 돼. 그 다음에 0.5cm 남기고 잘라줍니다. 자, 여기도 0.5cm 남기고 잘라내고, 자, 이런 상태가 됐습니다. 그죠? 이런 상태. 그래야 한쪽 한쪽이 똑같은 방향이 만들어지지, 각각 자르면은 방향이 달라질 수. 잘라 놓고 나서는 그대로 접어주세요. 삼각형으로 한번 접고, 자, 또 삼각형으로 한번 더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하니까 겉에서 보니까 모양이 이런 모양, 우리 요 모양하고 똑같은 모양이 만들어졌다. 그죠? 모양을 만들어 놓고 나서 그 다음에 우리가 그림상으로 보면은, 자, 2cm 올라가서 그려놨기 때문에 2cm가 여기입니다. 요 그림하고 똑같은 크기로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둘 다 만들어 놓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바이어스를 만들어야 됩니다. 바이어스. 자, 이쪽 부분은 바이어스를 싸기 때문에 바이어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 조그만하게 이렇게 접어서 하려면 힘들어요. 약간 크게 바이어스 폭보다 조금 넓게 접습니다. 넓게 접어서 한 번에 두 개를 한꺼번에 빠낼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접어 놓고 나서 0.5cm만 남기고 잘라줍니다. 잘라주고 접어 한 번 또 접고, 그 다음에 한 번 또 접고, 그럼 총 3번을 접는다. 그죠? 3번을 접어서, 자, 접고 나서 나머지 잘라버린다. 시접은 잘라버리고 나서 요걸 밑에다가 다시 끼운다. 조금 전에 하는 방법하고 접어서 이렇게 이제 바로 끼워서 쓸 겁니다. 자, 접어놓고 그 다음에 이제 다는 방법에 대해서, 자, 이쪽이네, 이쪽 방향.
자, 먼저 바이어스를 먼저 박습니다. 바이어스를 박을 때 한번 보세요. 우리가 이제 여기 박아야 될 부분이 어디냐면은 요 부분 들고 일어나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요 선상에. 자, 선을 표시를 해야만 실수가 없습니다. 바이어스를 아까 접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한 번, 두 번 접고 마지막 접은 거를 밑에 넣으면 항상 마지막 접은 게 약간 큽니다. 큰 게 밑에 깔리도록. 자, 밑에 깔리도록 해서 바이어스도 어디까지 박을 거냐면은 <clears throat> 표시를 해놓고, 자, 바이어스 할 때는 항상 크게, 조금 크게 한다 그랬습니다. 요 사이에 끼워주세요. 요 사이에, 제가 요 사이에 바짝 끼우고 요것도 같은 간격에 바짝 끼워주세요. 끼워가지고 더 박을 때도 더 나가지 말고 딱 정확한 선에 꽂아서 박아야 됩니다. 박음질을 할 때, 자, 완성선에서 정확하게 더 가지 않도록. 자, 그 다음에 바이어스를 잘 접어놨기 때문에 접은 사이로 집어넣으세요. 요 집어넣어서 요거는 안 걸리죠. 그리 들어가고 그대로 박아줍니다. 그대로 딱 손을 집어넣고, 자, 이 상태가 되면은 지금 요런 것들은 나중에 끝나고 나서 잘라주면 됩니다. 이 부분은. 이런 것들은 마무리 되고 나서 잘라주는 겁니다. 처음부터 쫙 맞게 하다 보면 잘못하면 짧아져요. 자, 이렇게 됐으면 어떻게 하냐면은 요거를 그쪽이, 여기가 끝입니다. 그쪽으로 뒤집어 주세요. 뒤집어서 이렇게 놓아 보세요. 자, 요 부분이 남아있다, 그죠? 남아있는 부분을 끝에서 하는 겁니다. 그쪽에 바이어스하고 폭으로 박아주세요. 박고 나면 어떻게 되나? 여기 이렇게 넘어가요. 넘어갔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부분은 잘라줘요. 짧게. 안쪽은 깨끗하게 처리가 됐습니다. 그죠? 끝에는 시접 부분이 위쪽으로 올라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접어놓은 우리, 자, 덧단을 어떻게 끼우냐면은 덧단 요 부분이 여기가, 자, 요 사이에 딱 들어가도록 또 끼워줍니다. 이렇게 만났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우리가 박아야 될 선이 요 선입니다. 요 선. 여기 희미하게 보이는 선 위에 딱 얹어줍니다. 덧단을.
자, 그 다음에 핀을 찔러 놓고 박을 때는 밑에서부터 박아 들어옵니다. 밑에 밑부분에서부터. 자, 밑에서부터 박음질을 해서 들어오면서 이 부분에는 아까 가위밥을 넣었기 때문에 바짝 집어넣습니다. 바짝 집어넣어서 자, 그 다음에 삼각형 박아주고 여기도 삐어나오지 않도록, 안에 접어놓은 게 삐어나오지 않도록 잘 박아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아까 우리 박아 놓은 부분을 이렇게 덮어 버리세요. 덮어서 자, 이렇게 됐으면은 한번 가지고 그 다음에 뒷부분에 다시 되돌아와서 한 번 더 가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완성이 됐습니다. 뒷부분은 이렇게 생겨 있고 끝에서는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죠? 아까 그림상하고 똑같이 덧단이 달아졌죠. 그 다음에 이렇게 잘라내는 겁니다. 덧단 바는 방법. 이거를 시접을 조금씩 여유를 있게 둬야만 조금 하기가 좋습니다. 자, 마무리 됐습니다.